네, 그러면 이제 다음 문제입니다. 이거는 미리 힌트를 드리자면 어, V LIVE와 관련이 있어요. 이, 팔. <laughs>
팔? 어렵다.
이, 이, 팔.
이, 팔.
팔이요?
눈치채셨나요?
정답!
벌써? 아, 하나, 둘, 셋 할래요, 나 그래도. <laughs> 누가 누가 먼저 손드나. 아, 예리 씨는 약간 지금 느낌 안 왔나 봐.
전혀 안 왔네요.
<laughs> 그러면 하나, 둘, 셋!
느낌, 느낌이 안
스물여덟 번 했나요? 저희가?
맞, 맞으면?
스물여덟 번째.
어.
어, 맞나? 맞아요?
아, V LIVE를?
네.
아니에요?
뭐요? 맞나?
음, 맞아요.
어, 저, 저요. 아, 진짜? 진짜?
맞아. 맞아.
와, 어떻게 맞췄어요?
근데
이거 어떻게
맞아, 맞아.
맞대.
알았어요?
찍었어요? 아니, 원래는 제 나이 하려 했거든요?
어떻게 그렇게 한 번에 알았지?
아, 솔직히 말하면 언니.
아, 제 나이요. 아, 보자마자, 아, 뭐지?
아, 진짜?
내 나이인가? 했는데, 여기 아까 선배님께서 V, V 라이브랑 연결이, 연관이 돼 있다 해가지고, 아, 스물여덟 번 했나 보다.
맞아, 맞아.
하고 찍었어요.
와. <laughs> 잘 찍었네.
아, 진짜요? 언니는 찍어도 게임을 잘하네.
그러니까 원래 찍는 것도 능력이야. 그죠?